나이스.
존나 죽네. 아나원 아나원.
형 위도 네네.
야타니 앞으로 가. 야타니 앞으로 가. 와, 진짜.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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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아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야, 이게
준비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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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필.
어!
아빠 이거냐. 나이스 나이스. 아.
야야 평타대 평타대. 야야야 평타대 평 평 평. 어 그거. 와씨 이거 지뢰 때문에 오도가도 못해가지고 큰일 날 뻔했네. 내가 보고 내가
위도 봐야 돼 위도.
아니 기영이가 봐준다.
뭐하는 이 새끼.
야 시청자들이 말이 없으니까 나도 할 말이 없어. 뭐야 밥 먹었어요. 언제부터 켰나요? 키가 몇인가요?
갑시다 화이팅.
취재 취재 취재하는 것도 아니고.
네.
일단 밥은 안 먹었고요. 키는 백칠십팔이고요.
위도 위도 정면.
방송은 여섯 시에 켰습니다. 혹시 재밌나요?
레킹볼 온다.
글쎄요.
열전의 조합 나왔다.
아 우리 윈스 개딸피다. 뭐냐? 뭐 방금 방금 그 레킹볼이 마, 왜 맞지 그거?
우리 뒤 하나 물려. 하나 살렸는데.
아 이게 해킹해놨네. 아 이거 오른쪽 방 들어가자.
야, 여기 밑에 둠피.
오른쪽 방. 이거 각 안 주려면 오른쪽 방 들어가는 거 추천.
하나요, 힐.
레킹볼 뒤, 레킹볼 뒤.
이걸 오른쪽 방 들어가려고 하면은 루시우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그 약간 인정하는
레킹볼의 둠피의 솜브라인데 이속 안 받고 어떻게 오른쪽 방 들어갈 수 있지?
또 저 정면 위에.
들어갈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 그냥 솜브라를 해서 레킹볼을 봐주던가.
우리 레킹볼 찬다.
잡았다잉.
오케이. 아타필, 아타필, 아타필. 아, 따가랄게.
잡았다잉. 잡았다잉.
나이스.
여
영장씨. <laughs> 저 야타 잡아야 돼, 야타 잡아야 돼.
야?
내 스킬 없잖아.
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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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놈. 돈필, 돈필.
잡았다잉.
나이스. 오케이, 야탱.
이게 안 되네?
아, 저, 아, 따가랄게, 따가랄게.
먹자 먹자.
원 있어요.
아이 대주면 어떡해. 이거 비빌 이런 비빈다고.
그러네.
아이씨 해킹당했다. 나이스.
나이스.
개이득이잖아 이러면. 이러면 개이득이야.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우리 레킹볼 없어.
야, 초월까지 뺐어, 진짜. 야, 이거는 뭐, 이겨, 이겼다, 이거. 가자, 가자, 가자.
나노미, 나노미.
나눠, 나눠달래, 나눠달래. 아, 이거 다 밀면은, 아, 아, 밀어버리네. 아이씨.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필, 하나 필.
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해봐.
하나 카, 하나 카. 레킹필, 레킹필. 레킹 반, 레킹 반. 나 힐 가능, 힐 가능. 여기, 여기. 이거 필, 이거 필.
위도우 필.
이거 이거 카. 필 가능.
이제 아나 없어요.
맞돌진. 김어띠.
음, 맞다, 나이스.
나이스.
명장씨 나이스.
쌉 캐리했다, 내가. 둠피 몇 시간 하셨나요? 한 오백 시간은 넘게 했을 거예요, 아마도.
야타 뭐해?
장난이고요. 장난이고 파란색입니다.
빨리 안 오고.
오늘 씻었나요? 네, 씻었습니다. 레킹볼 잡을래?
어, 윈스턴이 엄청 날라간다.
아, 깝이다.
레킹필, 레킹필.
위도 내가 잡으러 갈게. 기다려봐.
어?
이 층 있어? 내려갔네?
아니, 아니, 빠진 것 같은데? 야, 여기 둠피, 둠피, 뒤에 둠피. 나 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에 겐지, 세민백 쪽에. 어, 이거, 자리를 너무 엉켜야 될 것 같아.
안 되나?
야, 둠피 존나 아프다.
레킹볼이래.
아, 우리 레킹볼이 위도 견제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나이스. 뭐냐?
둠피 가나?
너 견제 되나? 저 라신 해줘야 되는데.
아, 둠피 필요 없다.
네.
둠피 와면, 그렇지, 나이스. 이거, 이거 위도 견제 안 하면 한, 언제 터질지 몰라.
아, 나, 나.
위도 올라오면 얘기 좀, 이 층 올라오면 얘기 좀 해줘요. 위도.
대기, 떨어졌어, 바로 떨어졌어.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병장씨, 화이팅.
뺏겼어?
자, 이거 거점에 둠피, 둠피, 둠피.
아, 아, 아니, 진짜 미안. 아, 이거 진짜 미안. 아, 나 최대한 봐주려고 한 건데.
둠피 잡아야 돼.
미안, 미안.
어, 이거 둠피.
아니, 야타 물린지도 몰랐어. 에프키라도 눌러, 야타.
아, 우리 겐지였구나. 아이,
여기 둠피, 둠피. 나이스.
안 죽네. 아나원, 아나원.
야타님 앞으로 가, 야타님 앞으로 가.
어, 위도 어디 견제해야 돼.
와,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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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아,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야, 이게
준비필, 준비필, 준비필. 준비필.
어!
빡빡이 새끼야. 나이스, 나이스.
야야, 평타대, 평타대. 야야야, 평타대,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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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와, 씨, 이거 지뢰 때문에 오도가도 못해가지고 큰일 날 뻔했네. 내가 보고 내가
<clears throat> 위도 봐야 돼, 위도.
아니, 귀여우니까 봐준다.
뭐하는 이 새끼.
귀여우니까 봐줄게. 여기, 여기, 여기. Thank you. 야, 빡빡이 있다, 여기 방 안에.
힐 가나?
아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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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Nice, 우리 가자, 이거 가자.
나이스. 우리도 철켜, 우리도 철켜, 맞춰.
이게 피. 이거.
이거 호그부터 보자, 호그부터.
야, 준비. 준비 빡빡이 새끼.
빡빡이 새끼.
나이스.
와.
나이스.
아, 우리 아까도 너무 불쌍하다.
피씨. 위도 뺐구나. 나이스 게이드. 이게 위도 빼면은 게임 이겼어.
다 죽어요.
우리 아나 위치 확인해, 겐지야.
네.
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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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스킬 왜 안 써져? 어우, 야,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와. 야, 겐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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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원.
아,
일로 와, 일로 와. 아! 아, 저걸 살아? 아, 저걸 살아, 이씨.
빡빡이 대 서열정리. 나이스. 빡빡이 그냥 대가리 터져버리고.
뭐야, 우리 아까도 죽었어. 바로 들어오나?
아니야, 아니야, 뭐다, 뭐다, 이러면.
야, 저건 잡, 야, 저건 잡고, 잡겠는데, 사실, 양팀은.
야타피, 야타피, 정면 야타피.
야, 겐지 말고 솜브라 하면 안 되냐?
잠깐만, 이거 하고 이렇게.
그러면 개꿀일 것 같은데?
야, 다 딱 지나갈 때, 없네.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야타야, 조심해라. 야타 쪽으로 간다.
어, 야타 일로 오지.
난 말했다.
나도, 나도, 나도. 쟤네 나눠줘봐. 아니, 아니, 개 같은 새끼 그래.
안 돼! 야, 호그, 호그!
해! 해! 야, 야! 아!
야, 이 빡빡이 새끼야. <laughs>
개새끼 살 수 있는데, 이거. 아이씨.
네, 힐팩 이렇게 하면.
아, 까비.
해놨다. 오케이. 병장씨, 화이팅.
파이팅.
야타님 일로 오세요, 일로. 중앙, 중앙 말고.
대머리 거는 소리 들린다.
야, 그냥 저 레킹볼 불렁대 있지.
오, 야야야, 같이 가면 안 돼. 큰일 날 뻔. 와, 빡빡이 스킬 없다.
그렇게 어디 갔어, 우리 방.
야, 빡빡이, 아, 개.
와, 지금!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개꿀. 호그 갈갈이 좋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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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김병장 해킹.
아! 아! 아, 뜯겨.
아, 야타필이야, 야타필이야. 아, 핵, 힐 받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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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대머리 출발했다! 도망가! 어, 도망가. 오케이. 아? 까비.
야, 뒤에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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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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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야타.
야, 야타 왜 저기 있어? 야, 내가, 내가 갈 때 잡을게. 내가 가서 잡을게, 야타. 어, 잡았네? 연수 엠피. 야, 끝났다, 끝났다. 이거 이겼다. 일로와.
여기 낙서성 하나.
오케이! 나이스. 보로띠. 야, 해킹 좋아!
빡빡이 새끼 해킹, 빡빡이 해킹.
야, 근데 호구 있어. 아, 호구 있어. 안 돼, 안 돼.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우. 에이, 빡빡이 새끼.
해킹 해.
해킹, 아, 까비.
아, 까비. 해킹했으면 바로 그냥 꼬, 꼬라 박을 텐데. 아, 갈 타이밍 늦었다. 딱 갔어야 했는데. 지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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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허, 그치, 솜브라. 야, 난전해, 난전해. 들어가, 들어가. 시원하게 들어가. 그냥 꼬라 박아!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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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시원하게 박아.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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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박아, 박아.
야, 걷자, 걷자, 걷자,
야, 야,
아, 때려도 돼, 때려도 돼.
걷자, 걷자, 걷자.
아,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아, 잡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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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지마. 잡지마, 잡지마. 어, 그래, 그래, 그래. 길막해, 길막해, 길막해.
아.
야타 해킹 해줄게. 아, 이거 둠피 해킹 해줄게.
뭐.
야, 둠피 해킹, 아, 둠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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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끌면, 어우, 야, 야, 어우, 씨부레. 나이스. 수고해요.
이 당시에 나이다.
하, 참 힘들다, 참 힘들어. 어딜 박아요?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거예요.
수고요, 병장씨.
엉, 스고이데스네. 아, 랭짤은 그래도 면했다.